전 좀 전쟁사를 많이 다루, <laughs> 다뤘는데요.
전쟁.
예, 예. 명청전쟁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명청전쟁 그 전쟁 중에 제일 핫하고 재밌는 전쟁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현대전의 양상을 띠고 있어가지고요. 이게 확실하게 누가 화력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말하기 어려운 전쟁이 되겠습니다.
음. 아, 누가 우위에 있는지 모르는 전쟁이라는 것은 길어질 확률이 높다는 건데, 아, 좋은 거네요, 저희한텐.
예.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제 뭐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운데 아무래도 당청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환상적, 환상적인 당청 관계 이런 걸 가지면 좋은데 그렇게 안 돼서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음. 네. 자,
예, 어쩔 수 없이 전달해드리긴 하는데 마음이 무거워요.
네.
예.
제가 준비한 것은 대한민국 국가부채 관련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네.
어, 방송 말미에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뭐 부채의식을 갖고 있다고 하나요?
그러니까요. 예, 부채의식이 있어서 임은정 검사도 부채가 됐어요.
예, 오늘 또 부채도사 운동권에 대한 그 부채의식이 있다고 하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 이야기 좀 해볼까요?
네. 아, 명청전쟁이 지금 사 차전 혹은 오 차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세는 방식에 따라서 학자들 사이에도 얘기가 갈립니다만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오 차전으로 부를게요.
음. 네.
왜냐면은 뭐 많아 보이면 좋잖아요.
그게 바로 훈구파로서의 입장인 것이죠?
그래요?
네.
네. 훈구형 요즘 잘 있는지 모르겠다. 훈구형 뭐하냐?
잘 지내요. 얼마 전에 민생 쿠폰 썼다고 전화 왔더라.
잘 지낸대요. 예. 애, 애 낳았다고?
음, 음.
예. 자, 정청래가 원래부터 제 본인 트레이드마크로 내세운 게 이제 검찰개혁이죠.
네.
민주당은 검찰개혁이 신앙이다. 금요일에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정청래가 추석 때까지 검찰을 완전히 박살내겠다. 약 공언을 하고 그렇게 해서 본인이 이제 백 일 탁 되면은 이제 추석 때 여러분 제가 국민들 앞에 약속한 검찰개혁 완수했습니다.
음.
검찰청을 없애버렸어요. 이걸 하려고 했는데 대통령이 안 된대. 잠깐 잠깐 잠깐. 왜 안 되느냐? 간단하게 설명드렸었는데 금요일에 검찰이랑 칼을 부러뜨리려고 돌로 막 때렸어. 그 칼이 너무 날카로워졌어. 이것은 제가 이제 인사청산을 말한 거죠. 검찰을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다 인사를 하고 나니까 아 이거 아까운데? <laughs> 휘둘러 보고 있는 건데 오랜만에 잘 벼려진 칼을 이렇게 들고 휘두르는데 그 당의 정청래 같은 놈들이 대통령 속마음도 모르고 뭐라고 합니까?
음. 음.
이 칼을 부러뜨리고 제가 국민 앞에 약속했단 말이에요. 가만히 좀 있어라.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근데 정청래가 일부 일부 후퇴를 해가지고요. 그럼 추석 때까지 어? 그런 법안이라도 냅시다. 지금 이런 상황으로 물러난 상황입니다.
네.
이때 정성호가 등장해가지고 아 그건 다 좋은데 뭐 다 좋은데 검찰청이라는 용어는 없애지 맙시다.
음.
검사들 지위도 살려줍시다. 공소청하고 어, 수사청으로 나누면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공소청을 법무부에 둡시다. 그랬더니 무슨 법무부야?
음.
어? 지금 민주당에서 그런 거죠. 무슨 법무부야? 행안부에 둬야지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그러다가 이제 민형배가 등장해가지고 정성호 너 나대지 마라 기타 등등 막 싸우고 난리 박살이 나고요. 임은정이 뭐라고 합니까? 또 이제 오적이다. 뭐 봉욱이가 뭐 <laughs> 오적 검찰 개혁을 막는 오적이다. 정성호도 포섭됐다 막 난리를 피운 거 금요일에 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진짜.
그러다가 이재명이 딱 등장합니다. 등장해서 어, 누구나 기대가 있잖아요. 기대. 내가 나서서 한마디 딱 하면은 정리가 되겠지.
음.
여기까지가 금요일의 상황입니다. 아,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금요일에 니들 그러면 끝장 토론하자. 그런데요. 환상적인 당청 관계만 토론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당청 관계는 뭐죠? 대통령이 지시하면 찍소리 말고 어? 당에서 그냥 아예 알겠습니다. 딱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게 좀 그 삼권 벌리고 자시고 그래야지 또 이게 또 그게 정치 돌아가는 꼴 아니겠습니까?
그게 또 뭐 지지자들 효용감도 느끼고요.
우리 국민들은 질서 있는 걸 좋아해. 아이 그럼요.
네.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짝 그냥 그냥 대통령이 어, 해가 뻘겋다. 그럼 뻘건 거지. 하늘이 뻘겋다.
그 뭐 대통령이 뭐 저기 검사들 어? 행안부 법무부가 아니라 뭐 저기 뭐 뭐 저 어디야 그 중소기업청에 거기 검사들 배치해 하면 그리고 배치하는 거고.
여가부에 두라면 여가부에 두는 거야 대통령이 검찰을.
아이 그럼 문화체육부에 넣어서 어? 체력적으로 검사 뽑고.
그렇습니다. 예.
네.
요렇게 했는데 이제 또 그 틈바구니를 못 견디고 이십오 일에 검찰청을 또 폐지하겠다. 정청래가 또 저런 말을 하고 나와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끝나겠네 이런 상황이고요.
네.
오늘 벌어진 일들 주말부터 오늘 벌어진 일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그 전에 정혜리님, 봄, 여름, 가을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직 얘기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조, 재밌는 얘기란 걸 이미 알고 계신 거죠.
음.
볼 필요가 없다.
네.
자, 이 선생님이 등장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야야야야, 선생님이 수업을 딱 들어갔는데 애들이 막 싸우고 있어.
음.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합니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한마디 딱 하면은 어떻게 되죠? 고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선생님 오셨다 이래야 되는데 네. 실제로 벌어진 일은 무엇이냐?
음.
다음 페이지 보시죠.
네.
이겁니다.
<laughs>
아니 대통령이 저렇게 한마디 했는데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은 아, 네 토론을 하면 내가 토론을 주재하겠다.
네. 음.
이 얘기를 했을 때는 야, 이 개놈의 새끼들이란 말을 정치용으로 푼 것이죠. 내가 심판 볼 테니까 어디 한번 다시 한번 싸워봐. 어? 예를 들어 그렇게 하잖아. 싸우고 A와 B가 싸우고 있는데 선생님이 야, 내가 심판 봐줄게. 여기 싸워봐. 내 앞에서. 그럼 어떻게 돼요? 아니, 아닙니다 선생님.
아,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싸워 얘들이.
죄송합니다.
<laughs> 얘들이 싸워.
<laughs>
심판을 봐준다고 내 리, 나의 링으로 올라와라.
호구로 보는구나.
근데 계속 싸워요.
야,
이게 저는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네.
이게 임기 말에 지지율 삼 퍼센트 대통령이 겪을 수 있는 일인데요.
그 이재명이 정말 그거 예를 들어서 뭐 정청래랑 뭐 정성호랑 토론하는데 앞에서 자기가 사회 보겠다 뭐 정말 그런 의미였겠어요? 야, 그만해라 좀 진짜 어?
그럼요. 그만해라 이 새끼, 이 샥, 이 샥.
했는데 전혀 말을 안 듣는다.
응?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야, 아니 미국 가서 트럼프한테 저기 마가 모자 사인 받고 칠백조 퍼주고 왔는데, 음.
그러니까 힘이 더 세진 것 같은데 나름 민주당도 힘이 세진 거야.
<laughs> 예.
<laughs> 왜냐하면 민주당도요. 그, 그 한미 정상회담을 보면서 고향감을 느낀 건 민주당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자기도 또 마음이 부풀었거든요.
불과 수십 년 전 미국으로부터 조, 어, 공여를 받았던 이 나라가 이제 미국에 이제 우리가 공여를 한다. 무려 칠백조. 민주당 이렇게 큰 정당이 됐어. 뭐 이렇게 효용감을 느끼겠죠.
그 승리감은 다 같이 느낀 거거든요. <laughs> 이, 그래요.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이상합니다. 예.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저기 정성호 너무 나갔다, 뭐 이제 검찰 오적 있다 이렇게 둘이 했잖아요.
네.
그 이후로 벌어진 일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우상호가 나섰어요. 우상호 나서서 이름을 콕 찍었습니다. 반장이에요, 반장. <laughs> 반장이.
<laughs> 우반장.
야, 민형배, 임은정, 니들 논쟁하려더니 싸워? 근데 저 반장이 공정한 얘기를 한 걸까요? 자세히 보세요.
음.
민형배와 임은정을 콕 집었다는 건 무슨 말이죠? 우리 편한테는 조용히 하라고 안 하고 <laughs> 남의 편, 상대편에 대해서 민형배, 임은정 너희들 왜 그래?
음.
저렇게 하려면은요, 정청래 아니다. 누, 누구를 예를 들어야 될까? 어, 그렇지.
정성호. 응.
정성호, 정청래 논쟁을 했더니 싸워? 그래야지 심판 보는 것 같은데 사실은 참전을 한 겁니다.
그래야 되지.
저게.
<laughs> 야, 이거 재밌는 부분이다, 진짜.
이게 아, 이거를 이거를 예리하게 보지 않으면은 아 이제 좀 이렇게 진정 국면인가?
어, 맞아, 맞아.
무슨 진정 국면이야?
어, 네.
자기도 참전한 거야, 우상호도.
예.
어, 왜 싸우냐?
그러니까 윤갑희랑 김남훈이 싸우고 있는데 둘이 조용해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거죠.
예.
어, 윤갑희 그리고 백광현 조용해 뭐 이렇게 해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싸움을 말리는 게 아니죠. 싸움을 더 하자는 거잖아요.
그 이제 김남훈 편으로 들어온 거지.
예, 그렇죠.
예. <laughs>
저 정치평론가들이 뭐 합니까? 저런 걸 못 보고.
아, 이거 못 봤어요?
<laughs> 예, 다 아무도 몰라요, 저거를.
아, 네.
민형배하고 임은정을 딱 찍어서 대통령님 말 들어라 라는 얘기죠.
음. 음.
차라리 그렇게 할 거면 민형배 임은정이라고 주어를 만들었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대통령님 말씀 들어라.
네. 음.
어, 누가 거, 개혁 안 한대? 이렇게 나갔어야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사실은 말리는 게 아니었고요.
네, 참전한 거였군요.
다음에요. 예, 참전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박지원 아저씨.
박지원이 등장을 하는데요.
박지원은 이제 학교로 치면 그거죠. 이미 졸업한 지 한 이십 년 됐는데 본인이 꾸역꾸역 학교 나온 사람.
아, 꿇었어.
꿇었어. 이십 년 꿇었어.
꿇었어. 형이야.
음.
모든 반 학생들이 형이라고 불러. <laughs>
세상에 이런 일에서 본 것 같아요. 저런 아저씨.
누가 누가 와가지고 새로 전학생이 딱 와가지고 님 먹고 왜 왜 왜 왜 그러는디?
음.
막 이러면은 저 <laughs> 봐가지고 저 형 저기 삼십 번 꿇었어. <laughs>
야, 교장 선생님 나이가 똑같대.
예, 그보다 더 많죠.
이러면서.
예.
음.
왜냐면 당대표보다 많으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예. 뭐라고 했느냐. 정성호를 붙잡고선 갈굽니다. 장관이 헷갈리게 하지 마라. 입법은 국회가 하는 거다. 어? 그러면서 또 오늘 라디오에 나갔어요. 라디오에 나가가지고 중수청은 행안부 산하에 둔다. 이렇게 결정이 다 이미 다 끝난 거예요.
음.
잠깐만. 근데 저렇게 저 육선이야 칠선이야 도대체? 신선이야?
신선으로 하죠.
<laughs> 신선. 예. 이 더 이상 선수를 세는 게 의미가 없죠.
음.
예, 신선 의원이 중수청을 행안부에 두기로 했다. 그것도 구체적인 근거를 들어서 총리실 법무부 행안부 회동에서 이미 다 정리가 된 거다.
음. 이미 정리가 됐다.
저렇게 신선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저렇게 얘기하면 저렇게
저 저런 거 갖고 뻥칠 사람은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뻥이었습니다. 그걸 누가 밝혔냐?
뻥이었어요.
대통령실에서 밝혔습니다. 아무것도 안 정해졌는데요? <laughs> 쟤는 저희 신입생이거든요. 신입생. 신입생이 감히 신선한테 저렇게 얼마나 지금 채, 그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예.
중수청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없다. 회동도 안, 회동도 안 했다.
음.
이렇게 얘기가 나온 겁니다. 굉장히 낯뜨거, 낯 부끄러운 상황이죠.
네. 아니, 박지원 의원이 정말 눈 하나 깜빡거리지 않으면서 거짓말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또 거짓말 할 줄 몰랐네요.
나 그래서 강유정 대변인 나 좋아지려고 그래요.
어, 저기요, 유소영님.
네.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정치신세계 대주주야. 우리 최근에 구독자 늘어난 거 다 저분 때문이라고.
뭐, 아, 무슨 대주주야, 주주는. 주주는 아니고 뮤즈죠, 뮤즈.
아, 아니요.
뮤즈.
난 대주주로 치겠습니다. 예. 강유정 대표님 계속 하십시오.
어쨌든 정해진 게 없다.
예.
참전을 한 거죠. 참전을 또 해버렸습니다.
음, 그렇구나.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아.
네.
자, 이제부터 약간 헷갈리실 텐데요. 박상혁 민주당 원내대변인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임은정은 동부지검 수사나 잘해라. 워딩은 제가 좀 이렇게 편하게 옮겼는데 그 얘기예요.
네.
수사나 잘하시지.
음.
뭘 저기 일개 검사가 법무부 장관을 저격하느냐라는 톤으로 굉장히 이례적으로 센 톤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이 정도 되면은요, 누가 누구를 말리고 자시고가 없어. 지금 안 싸우는 사람이 없는 거야.
아, 그럼 박상혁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누구 편인 거예요?
예. 헷갈리시죠?
예.
김병기 편입니다.
아, 김병기. 김병기 또 스탠스 어떻게 되죠?
예. 김병기 스탠스 지금 모르는데요.
네.
뭐겠어요? 이재명이죠. 자, 이렇다는 것은 민주당 원내가 다 똘똘 뭉쳐가지고 들이박는 모양새도 아니라는 겁니다.
아. 아.
아니, 그렇게 단순한 싸움이겠어요, 이게?
아, 그러면 이 사분 오열되고 춘추 전국시대 아니면 일본 전국시대 이런 게 또 이게 보는 맛이 있잖아요.
네. 보는 맛이 나. 이게 그러니까 전선이 이렇게 딱 두 개로 쳐진 게 아니라 지금 딱 보인 것보다 세 개로 쳐져 있습니다.
음.
오늘 내가 조국혁신당 얘기 갖고 오지도 않았어.
네.
헷갈려서. <laughs> 조국혁신당도 이렇게 같이 동맹군이 있는 것 같은데 막 나가자 싸우자 하면 뒤에서 김, 김병기가 어디 이 새끼들아 뒤에서 또 총질을 하고 있다.
음. 아, 진짜? 어, 너무 좋아. 네. 야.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radical하게 검찰개혁을 하자는 쪽은 또 쪼개져 있어. 전열이 정비가 안 돼.
음.
또 이재명이 저기 이재명 옆에는 저기 뭐야 또 또 누가 있냐? 김병기 원내대표가 또 있다. 이렇게 우리가 추론을, 자, 저기 원내대변인은요 그냥 원내대표 말에 지시를 그냥 따른 거지 자기 생각이란 게 없습니다.
음. 그렇죠. 없죠. 음.
그래서 정청래가 또 외로우냐 그러면 또 조국이 있어. 그리고 또 반으로 쪼개져 있다 하더라도 또 김어준이 있다.
네.
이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이재명 대통령 얼마 전 일본 가서 이시바 총리 만나면서 그런 이야기했죠. 자기가 대망을 읽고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존경하게 됐다라고 하는데 그 바로 그 시, 시대, 전국 시대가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뭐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런 사람들이 혈연 관계로 돼서 처남이랑 싸웠다가 처제랑 싸웠다가 사돈이랑 싸웠다가 가족적 난리가 아닌데 바로 그런 부분이 지금 민주당에서 펼쳐지고 너무 좋다.
막 가족 죽이고 막 어? 양아들 죽이고 아내 죽이고 저런 싸움이 일어나면 유리한 거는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
왜냐면 그, 그런 상황을 너무 잘 알거든요.
아,
하지만 그러면 뭐해? 아무도 말을 안 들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런 상황이다.
자, 어, 허브님, 네, 오랜만에 라이브 달립니다. 두 분 건강 유의하세요. 고맙습니다. 소정 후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역시나 그분의 마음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네. 아, 실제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은 군사력만 안 갖고 있지.
홀리. 음.
정치를 뭐 군사, 군사만 갖고 하나?
음.
그래서 결국은 김어준이 승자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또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거는요, 전력을 비교할 때는 기분으로, 느낌으로, 임팩트 있는 쪽을 할 게 아니라 확실하게 전력 비교를 해봐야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아, 각 세력 참전한 그 계파들의 그 전력 비교를 좀 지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통령, 김병기 원내대표, 어, 김어준 총수, 정청래 당대표 이렇게 사 개 군의 그 세력, 현재 장악력 이런 것도 비교하겠습니다.
조국은 끼지도 않았어요, 여기.
아, 조국 빼요.
자, 저, 예.
예, 여러 합시다.
조국 넣으면 조국의 이제 특징은 이제 미래 권력이다, 뭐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음,
자, 일단 대통령이 제일 힘이 세죠. 센데 뭐든지 할 수 있죠. 근데 또 뭐든지 아무것도 못해, 사실. 또 그런 게 있어요. 대통령의 권한, 권한이라는 게 뭘 거부하는 고, 쪽으로 마음을 먹으면 굉장히 세지는데 뭘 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여당의 바짓가랑이를 잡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게 이재명의 권력이지만 뭘 못하게 만드는 건 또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김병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내는 제가 보기엔 두 가운데로 갈라져 있는데요.
뺐지 숫자.
의원 장악력이라는 게 있다. 의원 장악력. 근데 의원 장악력이 굉장히 쓸모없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이번 당대표 선거. <laughs> 이번 당대표 선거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의원들 뭐 구십 퍼센트가 몰려서 똘똘 밀어도 안 돼.
음,
안 되는 건 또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어떨 때 힘을 발휘한다? 입법을 할 때. 자, 그래서 어, 박지원 같은 애들이, 박지원이나 이런 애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검찰개혁은 뭘로, 뭐가, 뭘로가, 뭐가 하는 겁니까? 입법으로 하는 겁니다. 국회의 권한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 <laughs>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김병기가 또 틀어막으면 또 방법이 있나 그게?
음,
이런 상황이죠. 김병기가 뭐 민주당 의원 전체를 틀어막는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렇지만서도 표결에 들어갔을 때 뭉탱이로 뭐 몇십 명 빠진다 그러면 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김병기의 파워도 만만치 않다라는 것이고요.
네.
어, 김어준의 파워는 어디서 나오느냐?
누구든지 죽일 수 있다. <laughs> 저기 나오, 등자, 나오는 등장인물 전원 다 죽일 수 있다.
킬 스위치를 갖고 있다.
그렇습니다.
네.
뭐든지 죽일 수 있고 당장은 못 죽여도 다음 선거에서 죽일 수 있다.
음.
그러니 만만치가 않죠. 그리고 이제 정청래 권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시끄러워. 시끄러운데 장사 없어요. 그러니까 이 책임감을 가지고 국정을 운영하려다 보면은요, 여러 가지 조심스러운 게 많은데 저쪽은 내일 죽어도 나는 괜찮다라는 입장으로 광인 전략이죠.
음.
시끄럽게 나왔을 때 이 저 입을 틀어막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물려줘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서요. 저는 누가 이긴다 결론을 내릴 수가 없다.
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이재명, 배지들을 갖고 있는 김병기, 그 누구든 죽일 수 있는 one shot one kill 김어준, 그리고 아 정말 그야말로 이 대북 대남 스피커 같은 확 대남 확성기 같은 정청래, 이 시끄러움.
확성기. 예.
아, 이 사강 구도인데 너무 좋다. 이 죽음의 조.
자, 여러분들은 의견 과연 여기서 누가 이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저는 가장 원하는 게 일본 전국시대나 아니면 그 영국과 프랑스 예전 그 장미전쟁처럼 그냥 서로 죽이고 죽이면서 승패가 안 갈려.
음.
그냥 끝까지 끝까지.
저는 임기 마지막 날, 임기 마지막 날까지, 마지막 날까지 또 이제
아, 마지막 날. 아, 너무 잔인하다. 그래도 한 삼 일 정도 더 씁시다.
임기 임기 마지막 날에 이제 이걸 또 표결을 또 하려면 할 수도 있지만 이게 또 맘대로 뭐가 안 돼가지고, 예.
임기 오 일 전.
그러다가 갑자기 검찰이 급습해가지고 <laughs> 다 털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자, 왜냐면 정치나 전쟁 뭐 어떤 것이나 다 또 그렇습니다만 전력 차이가 이렇게 나오면요, 쉽게 결론이 안 나고요. 그 전쟁은 매우 나쁜 전쟁이 됩니다. 참전한 사람들 입장에서. 왜냐? 빨리 확실하게 압도적인 군사로 누가 승리를 거둬야만 패전한 국가도 어떻게든 새로 리빌딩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냥 계속 서로 소모하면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죠.
여러, 여러분, 그 예전에 제가 야당 리포트 할 때 그 슬로건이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음.
야당이 많아서 더욱 즐거운 야당 리포트.
네.
그거지 않습니까? 많다 보니까 예, 힘도 참 고르고 하에 통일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표가 많이 갈라진다 그래서 그래 좋았는데 지금은 여당의 계파가 너무 많고 어, 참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검찰개혁이 어느 방향으로 곱창이 나던 간에 참 좋긴 좋은데 아직 결론이 나지 않고 이렇게 길게 갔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지금 사실 예, 그렇다고 우리가 또 응원을 누구를 응원을 해야 되느냐. 저는 이 스피커 생활 시작한 지 십 년인데요. 처음으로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응원합니다. <laughs> 처음으로요.
아, 진짜?
제일 정상이야. <laughs> 저 저기 나오 등장하는 모든 사람 중에 제일 정상이야. 지금.
이재명 대통령 정치인 입문한 수십 년 만에 드디어 윤갑희의 지지를 얻게 됐네요. 와.
이재명이 옳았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거 분명 개딸들이 쇼츠로 따갈 것 같은데 <laughs> 느낌상.
이재, 이재명이 옳았다라고 보여지고요.
야, 대통령님 기뻐하십시오.
예.
드디어 윤갑희가 대통령님을 지지하게 됐습니다.
예.
와, 써니태님 소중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니 합천회의사님 청래민대요, 청래빌레요 이러시는데, 아니 이게 전투 양상으로 보면 계속 재밌을 것 같지만 <laughs> 큰일 납니다 진짜.
음,
큰일 나요. 아 그리고 뭐 이제 정청래, 정청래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죠.
음,
대통령이 더 힘이 세니까 그래도 결국 이렇게 밀리고 양보하고 이러지 않겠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여지는 양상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음,
어, 아예 아사리판, 그러니까 아예 정말 민주적으로 의견을 공론장에서 개진하면서 토론하는 열린우리당 초기 분위기랑은 달라요.
음,
그, 그런 분위기랑은 다른 거고, 저 정당은 완전히 only one 계파인 정당으로 변했잖아요.
네,
only one 계파인 정당에서 목소리가 담장 너머로 넘어간다. 이거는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정리가 지금 안 되고 있고요. 또 실제로 저 각각의 주체들이 어, 뭘 당정청 회의를 하거나 뭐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실무자들끼리 멀어져 다 조율을 하고, 아니면은 뭐 top-down으로 이렇게 나눠서 뭐 페이퍼 같은 거 가고 이 지침에 따르고 하는 분위기가 전혀 아니라고 하고요.
음, 네,
소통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음,
소통을 안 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서 실제로 그날 그날 회의가 벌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그런 상황이라고 그래가지고요.
훌륭하네. 캬, 좋네. 네.
저게 토론으로 서로 평등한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주먹으로 <laughs> 평등한 그런 관계다.
기마이로.
예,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윤갑희 소장께서 이재명 대통령을 또 이제 픽을 했으니까 저는 정청래 픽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나라 망해 그러지 마. 그냥 그냥 이재명 편 들어 그냥.
왜? 아니야, 난 정청래 그래도 저런 박력, 활기, 그리고 포스팅 하나에 올리면서 사진 육십 장, 이백 장 올리는 사람, 저런 최애캐가 얼마나 좋은데. <laughs> 그리고 얼마 전 그 유, 예, 그 육백 일 농성 끝난다고 그 농성장에서 그 갔는데 스카이바스켓 타고 올라갔잖아요.
아니 검찰이 없어진다고 검찰이 지금 그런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니에요.
두 명 정원에 다섯 명 타고.
예?
제가 정청래 저러다가 대통령실 앞에서 그 스카이바스켓 타고 찡 올라가면서 대통령님 검찰개혁 어떻게 할 겁니까? 이럴 사람이야. 너무 멋있잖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얘기한다면 정청래가 선전해서 최대한 이 정권에 상처를 깊게 내주길 바란다.
음.
요런 게 좀 더 어른스러운 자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상처는 깊게 내달라. 자, 그리고 어, 토요일에 충격적인 그런 영상이 많이 확산이 됐었죠. 임은정, 예, 동부지검장.
저 눈 부리부리하게 하면서 여기저기 살피는 모습. 네, 저렇게 부채질을 하고 다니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검찰개혁을 활활 타오르겠다. 타오르게 하겠다.
아닙니다. 속이 타서 그렇습니다. 왜 속이 타냐면요. 어, 지금 본인의 자리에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음.
내가 동부지검장 하려고 내가 그동안 검찰과 싸웠나? 이, 이런 분위기인데요. 어, 지금 사실 원하는 자리가 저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열불이 납니다. 그래서 어, 검찰을 없애자고 뭐 그동안 해온 발언에 일관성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저렇게 적극적으로 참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이런 것이죠.
음. 음.
하지만 저거는 매우 자해적인 행위가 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결국 이제 검찰 같은 조직에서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정권의 신임을 얻거나 아니면 또 여당의 어떤 관계 같은 데서 나오는데 모든 관계를 파괴하면서 저렇게 존재감을 드러낸다.
네.
부채질을 하면서 저렇게 활보를 한다라는 것은 음. 앞으로도 더 이상 저기가 저기가 이 문제에 갈 수 있는 최고의 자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을 불태우는 거군요. 네, 엠에이치에스님 어, 후원 감사드리고요. 어, 이어서 어, 양인혜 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근데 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요즘 세상에 뭐랄까 모럴, 모럴 해저드에 빠져가지고 이게 뭐가 뭔지 저런 장면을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좀 일침을 놓고 싶은데요. 어, 비서실장, 아 비서실장 아니죠. 정무수석, 우상호 정무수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임은정, 야, 민형배, 니들 토론을 했더니 토론 안 하고 이렇게 싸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 장면 이상하지 않으세요?
음.
자, 동부지검장입니다.
네.
동부지검장. 동부지검장이요. 어, 당정청이 이야기하는데 끼어들어서 의견을 개진합니다. 겸상을 해요.
음.
저는 그 육십 평생 살아오면서 그런 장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검찰이 권력과 유착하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요. 저렇게 보란 듯이 뛰어들어서 검찰 당사자인 검찰이 직접 의견을 개진하고 누구를 오적이네 마네.
네.
제가 단순히 뭐 하극상한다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뭐 제 임은정이 그동안 하극상한 건 한두 번도 아니었고요. 그거 갖고 놀랄 일은 아닌데 저거 자체로 저는 너무 쇼크를 받았거든요. 하극상이라서가 아니라 당정청의 정책에 일개 검사가 뛰어들어서 엔분의 일로 발을 하고 있어.
그렇죠.
국민들 다 보는 데서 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 뭐 원내대표 아무개입니다. 아, 저 뭐 저 정무수석입니다. 아, 저 대변인이에요. 아니, 저 무슨 버-, 검찰개혁위원회 위원장입니다. 다 이해가죠. 근데 검찰이 뚝 떨어져서 우리끼리 막 회의를 하는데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거야. 같이 뭐 옥수수 같은 거 먹으면서.
그럼 저걸 깜짝 놀라서 치워야죠. 어떻게 검찰 나부랑이가 당정청 회의에 들어와요?
음.
누가 높고 낮고 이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검찰 고위 간부 회의를 하는데 저기 뭐 민영배 같은 애가 들어가지고 같이 회의하고 이거 어, 어, 언제 오셨어요? <laughs> 우리 그 영화에서 그런 장면 있잖아요.
네.
그 자기들끼리 중국어로 막 얘기하는데, 예? 와가지고 같이 중국어로 얘기하는 그런 장면 있잖아요.
음.
배우가 지금 그런 장면입니다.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고요. 이 차로 쇼크를 먹었던 게 우상호가 차라리 그러면은 따끔하게 한마디를 하든가 아니면은 못 본 척하고선 이거 없던 일로 치자고 해야 되는데, 아니 건전하게 토론을 하셔야지 왜들 그러세요.
네.
자, 그럼 동부지검장이 저러고 있으면 서부지검장도 한마디 해도 됩니까?
그, 이게 지금 이런 구도 남녀가 저게 비정상이라는 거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네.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졌는데 기자들도 아무 생각 없고 칼럼니스트도 아무 생각 없고 지지자들도 그렇고, 아니 국힘은 저거 보면서 왜 그러죠?
음.
자, 동부지검장 계시니까 서부지검장도 한마디 해야죠. 음. 이게 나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대구지검장도 한마디 하고.
네, 그렇죠. 전국의 검사들이 다 와서 한마디씩 하면 되, 되냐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정부 친화적인 인물이라고 하더라도 저렇게 겸상할 거면 다 때려치고 와서 뭐 당직자를 하든지 했어야죠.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백주대낮에 벌어지는데 저거는 아무리 어떤 독재 국가, 국가를 가더라도 볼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저는.
맞습니다.
독재 국가도 숨어서 하겠죠.
음. 레이크 구팔삼팔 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리고요. 그 제가 좋아하는 느와르 영화들의 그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등장인물이 전원 악당이라는 거죠.
네.
등장인물이 전원 악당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는 동안 누가 끔찍한 일을 당하건 죽건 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그 범죄 영화니까 느와르 영화니까 다 악당이니까. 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이 명천전쟁을 보고 있는데
조폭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영화적으로는 설명이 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발언하는데 보니까 그 사람이 경찰이야. 그건 영화니까 가능한 것이지 어디를 검찰 나부랑이가 들어와서 의견을 내고 있어. 검찰 개혁을 하고 싶으면은 법무부로 들어갔어야죠. 어떻게 저러면서 수사를 한다는 거야? 저런 놈이 하는 수사를 어떻게 믿죠?
그 수사 제대로 못한다는 이야기 뭐 예전부터 있었는데 그것도 뭐 나중에 또 다뤄보도록 하죠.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네. 수사는 그냥 출, 출근을 일단 우선 해라. 출근을.
음, 네, 자, 명천전쟁은 길어질 것이다 라는 희망적인 전망과 함께 자, 요 꼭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